개구리소년 돌아오지 못한 아이들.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대구 달서구에서 초등학생 다섯 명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일이 생김. 이들은 도롱뇽 알을 주우러 간다고 집을 나섰다가 돌아오지 못하게 되었는데 바로 이 사건이 개구리소년 실종 사건임. 경찰과 군, 시민 삼십오만 명이 산 일대를 대대적으로 수색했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했는데 그렇게 시간이 흘러 십일 년 육 개월 뒤 와룡산 중턱에서 등산객이 아이들의 유고를 발견했음. 현장에서는 옷과 신발도 함께 나왔고 세 명의 두개골에서 외상의 흔적이 확인되었음. 법의학 감식 결과는 타살 가능성을 가리켰지만 범행 도구와 범인은 끝내 특정되지 못했음. 사고사와 타살 사이에서 결론이 나지 않고 있다가 결국 공소시효가 끝나며 사건은 미제로 남게 되었음. 지금도 와룡산에는 추모비가 세워져 있고 이 사건은 한국 현대사 삼 대 미제 사건 중 하나로 기억되고 있음.